어느 날 자녀가 아침에 엄마를 붙들고 이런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엄마, 나 오늘 수학 평가가 있어. 단원 평가를 보는데 어려운 문제가 나오면 어떡하지? 너무 못 볼 것 같은데, 나 다 못 맞을 것 같은데, 많이 틀릴 것 같은데 너무 걱정이 돼. 이런 말을 엄마한테 하는 거예요. 그때 엄마가 이렇게 대답을 합니다. 야, 뭘 걱정을 해. 평소에 열심히 공부했으면 어떤 문제가 나오더라도 걱정이 되지 않을 건데 지금 네가 이렇게 걱정하는 것은 요즘 네가 공부를 안 해서 그런 거야. 그러니까 엄마가 평소에 열심히 공부하라고 했잖아. 이때 딸은 엄마를 보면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엄마, T야? 이걸 모르시는 분은 회개하십시오. 예. 요즘에 TV 예능 프로그램이나 우리 주변에서 자주 들리는 말 중에 하나가요, 바로 너 T야? 라는 겁니다. 우리 화면 보여주시겠어요? 여기서 T라는 것은 최근 몇 해 전부터 우리 사회에서 젊은 층을 중심으로 유행한 MBTI, 성격 유형 검사, 이 유형의 하나로서 T를 의미하는 겁니다. 상황을 이성적으로 판단하는 데 강점이 있는 이들이 주로 이 T, 이 사고형에 속한다고 설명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다양한 이런 유형들을 평가해서 MBTI에서는 16가지의 성격 유형을 분류하고 있습니다. 사람들이 자신의 성격 유형을 이해하고 또 자기 이해와 함께 특별히 대인관계를 개선하는 데 도움을 주기 위해서 개발된 심리 유형을 분류하는 것, 그렇게 성격을 검사하는 도구가 바로 MBTI인 겁니다. 그래서 요즘에는 MBTI 이 검사를 하면요, 자신을 알아갈 수 있는 재미도 느끼고요, 또 다른 사람의 유형이 어떤지 맞추기도 하는 그런 재미들도 있고요. 그래서 사람과 사람이 만나는 자리에는 요즘에 MBTI 문화가 빠지지 않는다고 합니다. 그래서 요즘에는 취업을 할 때도 취준생들에게 MBTI를 묻는 그런 경우들도 많이 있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여러분, 요즘 이 MBTI 문화가 가져오는 문제점도 있다라는 겁니다. 우선 앞에서 언급했던 너 T야, 이 너 T야라는 문구에서 우리가 느낄 수 있듯이 요즘에 T에 대해서 혐오하는 그런 분위기들이 있다라는 거예요.
다른 사람의 성격 유형을 이해하고 좋은 관계를 형성하거나 또한 그렇게 맺어가는 그런 도구로서 사용되었던 이 MBTI가 이제는 T 혐오라는 말이 나오거나 심지어 청소년들 사이에서는 T 성향을 가지고 있으면 왕따를 시킨다고 그렇게 호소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 사람의 성향이나 성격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지 못하고 자신의 성향과 맞지 않다는 이유로 거리를 두거나 혐오하는 문화가 점점점 심각해지고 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저는 MBTI가 INTJ입니다. 몇몇 분들은 그럴 줄 알았어. 아니면은 T였네. T야? 막 이렇게 저를 좀 약간 경멸하듯이 이렇게 보시는 분들도 있는데, 이거보다 심각한 문화들이 이 인간관계 안에서 요즘에 특히나 젊은 친구들 안에서 이루어지고 있다는 겁니다. 근데 여러분, 이것보다도 또 좀 심각한 문제가 하나 더 있습니다. 그것은 무엇인가 하면은 자기 합리화입니다. 내가 이렇게 게으른 것은 내가 P이기 때문에 그런 거야. 당연한 거야. 또는 누군가와 대화를 할 때 공감 사고를 넘어서 예의가 없는 행동을 하고 난 다음에 이런 말을 하는 거예요. 나 원래 T라서 그래. 그렇게 자기를 합리화한다는 겁니다. MBTI가 결코 자기 자신의 성격을 방어하기 위해서, 합리화하기 위해서 만들어진 지표는 아닐 것입니다. 하지만 요즘에 이것들을 맹신하는 사람들은 MBTI를 넘어 성격에 대한 본질을 해하치라거나 내가 하는 이런 이상한 행동들이 다 내가 가지고 있는 MBTI 특성 때문인 거니까 당연한 거야. 그러니까 네가 받아들여. 그렇게 강요하는 현상들도 일어나고 있다는 거예요. 결국 자신을 이해하고 다른 사람을 이해하고 그렇게 해서 건강한 인간관계를 형성하기 위해 만들어둔 이 도구가 오히려 자신과 다른 사람과의 관계를 망치고 있다라는 겁니다. 근데 여러분, 이러한 현상들, 이런 문화가 세상에서만 나타나거나 문제되었던 것은 아니었습니다. 이전에 교회에서도요, 이와 같은 일들이 있었는데 바로 기질이라는 겁니다. 기질. 기질이라는 것은 어떤 사람의 타고난 성질을 의미하는 겁니다. 그래서 성도 한 사람 한 사람에게 하나님께서는 타고난 성질, 기질을 주셨음을 서로 이해하고 그렇게 서로의 기질을 인정해주는 문화들이 생겨나기 시작했습니다. 근데 여기 안에서도요, 이 기질에 대한 스스로 자신을 합리화하는 문제점이 발견되기 시작했다는 겁니다. 교회 안에서 다른 성도들과의 관계 안에서 나타나는 문제점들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나를 이렇게 만들으셔서 그래.
하나님께서는 애초에 나를 이렇게 만드셨기 때문에, 내가 원래 이렇게 태어났기 때문에 좋은 사람들과 맞을 수도 있지만은 그렇지 않은 사람들하고는 어쩔 수 없는 거야. 내가 하나님께 지음받은 모습이 이대로인데 어떻게 하겠어? 그렇게 합리화해버리는 문제점들이 생겨난다는 겁니다. 이러한 성향들이 결국 말이나 감정, 우리의 욕망이나 행동으로 표출되어서 다른 사람과의 관계의 어려움이 또는 깨짐이 문제가 발생한다라는 겁니다. 사실 여러분, 이것이 오늘 우리가 함께 읽었던 성경 이 에베소 교회 안에 나타났던 관계의 문제, 관계의 깨어짐의 원인이었던 겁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여기서 우리가 이렇게 한번 생각을 해봐야 됩니다. 도대체 이런 현상들이 왜 일어나는 것일까? 왜 관계가 이렇게 깨어지는 일들이 생겨나는 것일까? 그것이 세상뿐만 아니라 교회 안에서도 왜 이러한 각자의 성향의 문제로 인하여서 관계의 깨짐, 어려움들이 발생하는 것일까? 이러한 문제점에 대해서 바울은 다음과 같이 권면을 합니다. 에베소서 4장 22절 말씀을 우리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자, 시작! 옛 모습을 벗어버리십시오. 아멘. 여기서 옛 모습이라는 표현을 바울이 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옛 모습이라는 것은요, 죄로 말미암아 타락한 우리의 본성을 의미하는 겁니다. 성경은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를 받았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죄로 인해서 하나님의 형상이 깨어지고 왜곡되어졌다고 이야기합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각자에게 주신 기질 또한 타락한 것입니다. 물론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난 다음에 우리가 죄사함의 용서를 받았죠. 그런데 바울은 오늘 예수님을 믿고 죄사함의 용서함을 받은 에베소 교인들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옛 모습을 벗어버리라고. 이 말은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죄사함을 받았지만 여전히 우리 안에는 타락한 죄의 본성, 죄성이 남아있다는 것을 의미하는 겁니다. 이런 관점에서 내가 T라서 그래. 내가 P라서 그래요. 내 MBTI가 원래 이래요. 원래 이렇게 태어나서 그렇습니다. 평생을 그렇게 살아왔는데 어떻게 고쳐요? 하나님께서 나를 이렇게 창조하셨는데 이런 모습이 나하고 맞으면 괜찮은데 맞지 않으면 어쩔 수 없는 거죠. 여러분, 이와 같은 표현들은 다 다르게 말하면 나는 내 옛 모습 그대로, 옛사람 그대로 살 겁니다 라고 표현하는 것과 다르지 않다라는 겁니다.
물론 여러분, 우리가 이전에 헤아림은 한 몸입니다 라는 주제를 가지고 말씀을 나눴을 때 우리가 서로의 연약한 모습, 서로의 약한 부분들, 부족한 부분들도 있는 모습 그대로 우리가 품어야 된다. 그것이 한 몸, 한 교회, 하나님의 백성의 모습이다라는 것을 이야기한 적이 있습니다. 그런데 바울은 거기에 덧붙여 다른 이야기를 또 합니다. 옛 모습을 벗어버리라는 겁니다. 이 말은 주님께서 보여주신 모습처럼 다른 사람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자신의 옛 모습을 벗어버리고 변화되어서 그렇게 서로 한 몸을 이루어라 라는 권면의 말씀인 겁니다. 에이, 목사님, 우리 부모님도 못 고친 제 성격이에요. 평생을 이렇게 살아왔는데 이걸 어떻게 고칩니까? 꼭 그렇게까지 해야 될까요? 그냥 이러고 살면 되지 않을까요? 그냥 이렇게 살다가 주님 만나도 되지 않을까요? 여러분, 물론 우리의 의지나 힘으로 우리가 여전히 가지고 있는 죄의 본성들을 고칠 수는 없을 것입니다. 힘들죠. 그러나 그러한 성도들에게 바울은 이렇게 권면을 합니다. 에베소서 4장 24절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이제는 새 사람이 되어 하나님의 모습처럼 선하고 거룩하게 살아가십시오. 바울은 여기서 옛 모습, 옛 사람이란 반대되는 개념인 새 사람이라는 표현을 합니다. 이 부분이 어떤 것을 의미하는지 고린도후서 5장 17절에 바울은 이렇게 설명을 합니다. 우리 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자, 시작! 그러므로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창조입니다. 이전 것들은 지나갔고 보십시오, 새 것들이 와 있습니다. 에베소서에서는 새 사람이 되라고 표현하고 있지만은요, 이 고린도후서에서는 좀 더 정확하게 표현을 합니다. 이미 새 사람이 되었다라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은 성도들은요, 새로운 창조가 되었다는 거예요. 새로운 존재가 되었다는 겁니다. 이것을 다르게 표현하면은 거듭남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난 뒤에 성도들은요, 옛사람과는 전혀 다른 존재로 거듭났다. 새로운 존재가 되었다라는 겁니다. 성도는 이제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하나님의 모습처럼 선하고 거룩하게 살아갈 수 있는 존재가 되었다라는 겁니다.
자신의 죄의 본성을 벗어버리고 이제는 다른 사람을 이해하고 그 모습 그대로 받아들일 수 있는 그런 존재 뿐만 아니라 자신의 부족함이나 연약한 성향들을 변화시켜서 다른 사람과 한 몸을 이루어갈 수 있는 존재, 본성이 재창조가 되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어떻게 이런 일이 가능했을까요? 바울은 이 고린도후서 5장 17절에 중요한 표현 하나를 합니다. 우리 성경 말씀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자, 시작! 그러므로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창조입니다. 이전 것들은 지나갔고 보십시오, 새 것들이 와 있습니다. 물론 우리가 타고난 본성, 우리가 가지고 있는 창조에서 벗어난 그런 왜곡된 그런 타락한 죄의 본성들을 가지고 여전히 살아가지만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안에서 새로운 변화들, 그래서 성도가 한 몸이 되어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한 교회를 이루어가고 가정을 이루어가고 내가 속한 그런 건강한 일터를 이루어갈 수 있는 원리가 무엇인가? 바로 그리스도 안에 있는 겁니다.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가능하다는 겁니다. 그리스도 안에 있기 때문에 가능하다는 겁니다. 여기서 안에 있다라는 것은 지금 우리가 예배를 드리기 위해서 헤아림교회 안에 있다라는 공간적인 의미를 의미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리스도 안에 있다는 것은 그리스도와 정말 우리가 상상하고 이해할 수 없는 신비한 방법으로 연합되어 있다라는 것을 의미하는 겁니다. 예수님과 우리가 한 몸을 이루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변화될 수 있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셨을 때 예수님이 죽으셨잖아요. 그런데 왜 예수님의 십자가에서 죽으셨는데 우리의 죄의 문제가 해결되었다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을까요? 나의 죄가 해결되기 위해서는 내가 죽어야 되잖아요. 여러분, 제가 오다가 운전을 하고 오는데 이 신호를 어겨가지고 카메라에 딱 찍혔어요. 그래서 이제 범칙금이 나오고 벌점도 받게 됐어요. 그랬는데 나중에 보니까 이 모든 책임이 저희 아내한테 가 있는 거예요. 왜냐하면은 제가 운전하고 있는 차는 명의가 제 아내 명의로 되어 있거든요.
근데 제 명의가 제게 아니고 아내 거이기 때문에 그렇게 저의 모든 책임들이 다 전가되는 이유가 뭘까요? 저희는 부부잖아요. 가족이잖아요. 예수님께서 죽으셨을 때에 우리의 죄의 문제가 해결되어지는 것도 동일하다는 거예요. 왜냐고요? 예수님을 우리가 믿었을 때 예수님과 우리는 하나이기 때문에. 그래서 예수님께서 죽으셨을 때에 우리 또한 죄로부터 죽은 거랍니다. 근데 예수님께서 3일 만에 다시 살아나셔서 하늘에 올라가셔서 영원한 삶을 사시면서 이 세상 만물을 다스리시고 만왕의 왕이 되셨잖아요. 예수님을 믿는 우리 모두가 예수님과 한 몸이기 때문에 우리 또한 나중에 죽어도 죽는 것이 아니라 잠깐 자는 것 같이 다시 부활하여서 예수님과 함께 영원한 삶을 살아가게 된다는 거예요. 근데 이 모든 것들이 이루어질 수 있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예수님과 우리가 한 몸이기 때문이에요. 하나이기 때문에 가능한 일인 겁니다. 그러면 여러분, 예수님이 우리와 하나면 예수님의 성품이 우리의 성품이 되어야 되는 것이 마땅한 일 아닐까요? 예수님과 우리가 한 몸인데 예수님은 사랑하라고 말씀하시고 그렇게 사랑하시는 성품을 가지고 계시는데 우리는 사랑하지 못하겠다는 성품을 가지고 어떻게 한 몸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을까요? 반대로 예수님과 우리가 하나기 때문에 그래서 예수님의 그 사랑의 성품을 우리 또한 가질 수 있다라는 거예요. 우리 또한 닮을 수 있다라는 거예요. 우리 또한 예수님처럼 자비롭고 겸손하고 온유해질 수 있다라는 겁니다. 왜요? 예수님과 우리가 하나기 때문에. 그 신비하고 놀라운 방법으로 우리가 연합을 이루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 안에서 또한 예수님께서 우리 안에서 이와 같은 죄의 본성을 벗어버리게 할 수 있는 놀라운 일들을 행하실 수 있다라는 겁니다. 결국에 이 예수님의 연합으로 인하여서 우리는 예수님을 닮은 거듭난 MBTI로 변화될 수 있다라는 겁니다. 바라기는 성령 안에서 거듭난 이 MBTI로 서로 이해하고 그 모습 그대로 받아주면서 그렇게 예수님을 닮아가 한몸 공동체, 헤아림교회, 그리고 여러분의 가정과 여러분이 속한 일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